네, 안녕하세요. 하늘꽃입니다. 오늘은 어, 제가 어, 그 유튜브 설아님께 랜봉을 샀어요. 오백 원짜리 랜봉 열 개에서 열세 개 정도로 들어간다고 하셨는데, 어, 그래서 제가 오늘 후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, 이건 체리문체, 잠시만요. 네, 체리문체 복령이고요. 이렇게 어, 동글인가요? 이게 호빵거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거, 그걸로 넣어줬네요. 혹시 그 남친증만 열 개 준 거는 아닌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진짜 뜯는 걸 잘 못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이쁜 랩핑지를 버리긴 싫지만 솔직히 막 찢어서 버리는 것도 것보다는 낫잖아요. 그리고 제가 굿즈를 살 예정인, 음, 잠시만, 찢은 것 같아. 제가 굿즈를 살 예정인데 굿즈 사기 좋은 곳? 뭐 그런데 좀 주-, 어, 남친증만 주셨어. 뭐야? 남친증만 주셨는데 그래도 이걸, 이거를 오백 원으로 샀다는 것보단 뭐 좋은 거죠? 좋은 거겠죠? 음, 이거는 종대 한 장, 두 장 주셨고, 백현은 한 장 주셨고, 준면이는 한 장 주셨고, 헉! 세운 두 장 주셨어. 어, 뭐야? 왜 이렇게 적죠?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, 여섯 장, 일곱 장밖에 없는데요? 잘못 넣으셨나? 어, 저 분명, 어, 아, 아, 아닌데? 아니, 어, 아무것도 없는데? 열, 열 장에서 열세 장 정도 들어간다고 하지 않으셨나? 그렇게 해봤는데? 일곱 장밖에 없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왜 일곱 장일까요? 음, 제가 다시 그 스토리 들어가서 확인하고, 음, 댓글로 알-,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두께는 이 정도고요. 네, 이렇게 주셨어요. 남친증 진짜 가지고 싶었는데, 어, 음, 이런 거 주셔서 감사하고, 네, 설아님, 설아님이 지금 크리스탈샵으로 카카오스토리를 운영하고 계세요. 어, 제가 언제 한번 유튜브에 한번 소개를 할지 몰라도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. 여기 진짜 싸고 좋은 곳이니까 뭐 화장품도 팔고 그래요. 어, 그러니까 많이 구매해주세요. 네, 지금까지 허니꽃이었고요. 어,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싫어요 말고 좋아요 달아주시고 댓글 그리고 즐겨찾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